좋아, 이거 골이다. 와리가리 와리가리 슛. 네, 안녕하세요, 기씨입니다. 최근에 브롤볼을 많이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리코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한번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은근히 대충 쏴도 좋아요. 한 대도 안 맞았죠? 지금 약간 당황했는데 괜찮습니다. 좋았어. 잡았죠? 어? 잡았죠? 그리고 리코는 뭐 스타파워가 있으면 좋겠지만 뭐 없어도 딱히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나이스. 어, 뭐야, 골 아니야? 골이죠? 리코의 마음가짐은 상대를 죽이겠다는 마인드, 그것만 갖고 있으면 됩니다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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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골이 안 돼. 자, 실수했습니다. 뭐 이번 판 너무 가볍게 이기겠는데? 우리 팀이 잘하네. 야, 깔끔했죠? 무조건 상대방을 잡겠다, 이런 마인드 아시죠? 그냥 쏴버려. 아! 너무 막 쐈다. 자, 비비가 약간 무섭네. 큰일났다. 잡았죠? 어? 설마 이거를? 잡았고 잡았구연? 어? 못 잡았어? 괜찮아. 이렇게 궁극기를 대충 갈겨도 알아서 맞아 죽습니다. 이거 좀 아플 텐데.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 잡았다가 아니네? <laughs> 자, 이번 판은 너무 못 맞추는데? 오버타임을 노렸어야 되는데. 어, 이거 눈치가 빠른 친구구만. 제가 너무 대놓고 썼나? 왜 이렇게 못 맞... 어, 좋았어. 은근히 장전 속도가 좀 괜찮아서 리코가. 나이스. 아, 좋아요.
아, 상대방 리코 나왔습니다. 벼락부자 리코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압도되는 건 없는데 그래도 스타파워가 있, 있는 상대라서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 아니, 보가 왜 이렇게 자주 나오지? 오케이. 프랭크 받으세요. 내가 막아드릴게. 나이스. 좋습니다. 나이스. 어? 오, 환상적인 패스 슛. 좋아요. 아주 순조롭죠? 처음에는 공 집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상대방을 때린다는 마인드로. 오케이. 튕기는 공격이죠? 나이스. 어이구, 잘 막네? 아! 아, 그냥 잡을걸. 하나도 안 맞았나? 좋아, 이거 골이다. 와리, 가리, 와리, 가리, 슛. 골 결정력이 매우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축구에서도 중요하지만. 오케이, 대충 쏴. 저 친구 바닥에 껌 붙었나? 어? 못 봤는데? 아이, 적, 적만 보다가 공을 못 봤네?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자, 일단 공 아껴놓고. 오케이. 잠깐만. 가자! 나이스! 구현? 끝났습니다.